자, 이제, 이제 찐 삼촌이 자, 이 눈, 눈을 먹을 건데요. 자, 받아요. 자, 어, 이제 눈, 눈을, 눈을, 어떻게 얼마나 맛있게 먹나 보겠습니다. 띵. 네.
네, 먹어볼래요? 먹어?
네, 네.
먹어요? 제가 까드릴게요. 내가 내가 할래요. 어떻게 나올까요?
네, 이제 지금 눈, 눈깔이 젤리를 열심히 찍, 찍고 있어요.
까고 있습니다. 오, 깠습니다.
네, 지금 깠어요.
이거 어떻게 나올까요? 오!
한번 보여주세요. 앞에 보여주세요.
여기 있습니다.
앞에 한번, 앞에 한, 앞에 한번. 네, 아, 너무 징그럽네요. 뒤에, 뒤에, 손. 아, 네, 한번 드, 이제 먹어보세요.
아, 누나 안녕.
먹어보세요. 디테일하게. 아,
먹기 말았어요. 어떻게 나올까요?
아, 먹었어요. 눈을 먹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무슨 맛이 나나요?
아, 으, 입에 피가 묻었네요.
입에 눈이 있습니다. 오, 피가 있어요.
으, 네.
전 안 먹을래요. 엄마 피.
아이, 진짜.
피요, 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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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자, 이제 색종이 먹는 어린아이를 봤는데요. 이제 색종이 한번 먹어볼까요?
네. 이걸 찢었어요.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색종이는 어디서 구입하셨나요?
어, 슈퍼에서 샀어요.
아, 그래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무슨 맛이에요?
사과맛.
사과 맛이에요? 맛있나요?
네.
저 한번 먹어볼 수 있을까요?
네.
좀만, 좀만 잘라주시겠어요?
알겠습니다.
네.
엄청 조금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는 별로 맛이 없네요.
참 맛있어요.
그럼 많이 드시고요. 여기는 지금 짬뽕을 먹으러 왔는데 이 매운, 매운 짬뽕 드실 수 있으세요?
아니요.
못 먹어요.
저는 피자 먹을 거예요.
알겠어요. 눈 감는 아이 맛있어요?
네.
네, 맛있어요. 그러면 다음, 다음 구독자들한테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꾹꾹.
꾹, 꾹. 안녕, 찐이 삼촌. 오케이.